앞서 보신 것처럼 파크 골프가 인기를 끌고 있지만 여유 공간이 부족한 도시 지역에선 이 시설을 마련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의왕같이 면적이 좁은 지역에선 파크 골프장 조성을 두고 주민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데요. 주민 사이에 찬반이 엇갈리면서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 포일동 산빛근린공원. 학의천을 따라 산책길과 저류지 체육시설이 조성된 공원입니다. 공원 체육시설 이용률이 낮다고 판단한 의왕시는 기존의 농구장과 족구장을 없애고 파크골프장 조성을 추진 중입니다. 이 소식에 동네 주민 사이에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곳곳에 찬성과 반대 현수막이 내걸리면서 갈등의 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주민들은 일부 연령대에 한정된 동호회 중심 체육시설이 될 거라며 우려합니다. 최근에 리모델링을 끝낸 저류지 체육시설을 왜 없애려 하냐며 예산 낭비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충분한 소통 없이 결정된 시 행정에 대한 불만을 드러냅니다.
이제 뭐 부지 선정이라든지 그 부지에 살고 있는 인근 주민들의 의견을 뭐 들어보고 뭐 반대 의견이 있으면 그거를 좀 조율하는 과정도 있고 이러기, 이러는 게 저는 정상적인 절차라고 생각하는데, 운동 자체는 반대하지만 그 과정이나 절차상에 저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파크골프장 신설을 찬성하는 주민들은 의왕시에 현재 파크골프장이 없어 원정을 떠나야 하는 처지라고 호소합니다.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대중 스포츠인 파크골프를 주민들이 왜 반대하는지 모르겠다는 입장입니다. 오히려 파크골프장이 생기면 공원을 찾는 사람이 늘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어, 나이 드신 분이 이렇게 즐기다가 못 즐기면 이 구장이 어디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고 존재하기 때문에 또 젊으신 층들이 또 차세대에 또 젊으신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특정 연령층이 즐기는 곳이라고는 그건 할 수 없습니다.
의왕시는 지난해 백운호수와 왕송호수공원에 파크골프장을 설치하려 했지만 주민 반대와 환경 문제 등에 부딪혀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최근 국토부가 그린벨트에 파크골프장을 설치할 수 있다는 유권 해석을 내놨지만 토지 매입 비용이 적지 않아 의왕시는 결국 기존 시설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안에 부곡동 금천 저류지와 학의천변 등 세 곳에 파크골프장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의왕시가 대안을 찾은 듯해 보이지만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저류지는 보시는 것처럼 집중호우 시에 하천으로 방류하는 물을 잠시 모아두는 곳으로 급격한 수위 상승에 대비해 이렇게 시설물 이용에 일부 제한을 두는 곳입니다.
의왕시가 추진하고 있는 다른 후보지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이런 곳에 파크골프장을 설치한다면 우기시의 시설물 관리나 이용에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파크골프장에 대한 주민 간의 서로 다른 입장과 취향 차이의 간극을 어떻게 좁혀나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너무 부족하지 않았나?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나 어린이집.
Btv news 권예솔입니다.